안녕하세요. 종이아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옛날에는 제가 종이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요즘은 종이 접기 더불어 뭐 키우기 이런 거에 관심이 조금 있어가지고 한 작년 오월 어린이날부터 물고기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. 보러 볼게요 한번. 여기 물고기들이 엄청 많죠. 여기는 새끼인데 원래는 여기 플라스틱 같은 거 보이죠? 여기 플라스틱 지금 요거 여기에 이렇게 밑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짝짓기한 어미가 위에 있어가지고 나, 낳으면 요 틈이 있거든요. 여기로 빠져서 어미와 안전하게 분리가 되는 거죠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
새끼는 왜 분리가 되어야 되나요?
왜냐면 이 어미한테 잡아먹힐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런 어항에서 나오면 다른 이 개체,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이렇게 먹을 수가 있고요.
이 물고기의 종류는 뭐예요?
구피야, 구피. 구피는 열대어인데 한국에서도 지금 번식해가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
어항의 형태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?
어항은 돌이 깔려 있으면 좀 더 좋고요. 그리고 여기 청소부 돼 있어요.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보이죠? 눈이랑 있는 거.
청소부가 뭐예요?
청소부는 보통 pleco라고 하는데 이 청소부 pleco는 되게 잘 먹어요. 그리고 따로 이렇게 먹이도 있고요. 이렇게 먹이, 어이구! 이거를 주는 겁니다. 요거를 주는 거고요. 그냥 구피는 요거를 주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밥 주는 방법은 굳이 알려줄 필요는 없겠지만 이렇게 하면 구피들이 몰려오죠. 살짝 몰려오는 거 보이죠?
네.
네. 밥 좀 줘야겠어요. 밥 줄게요.
여기엔 요만큼 정도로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해서 주시면 돼요. 애들이 먹죠, 지금?
먹이들이 왜 이렇게 휩쓸려 가죠?
여기 공기청정기가 있어서요. 여기서 물이 나오는데 그 물이, 물 때문에 먹이도 휩쓸려 갑니다.
음,
그리고 가끔 물고기들도 휩쓸려 가고요.
이 옆에 있는 얘는 뭐예요?
아이고, 이거?
네.
예? 요거는 그 온도를 맞춘 건데 이게 있으면 좀 더 따뜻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. 네. 그리고 여기는 임신한 암컷들이 있어요.
왜 여기 이렇게 분리해 두셨어요?
임신했으니까 암컷들은 여기에서 새끼를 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새끼를 낳으면 바로 여기에다가 옮겨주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그나마 여기 다른 물고기들이 없죠? 세 마리긴 해도. 한 마리가 여기 있다. 여기는 없어요. 그리고 여기는 잡종도 있고요. 네. <laughs> 네, 일단 이렇게 해놓고요. 그리고 이런 데 물고기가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